안녕, 우리 꾸러기들. 오늘은 쌍둥이 테스트 한번 해볼 거야.
한쪽 팔 들어봐. 포즈 해봐. 발차기 해봐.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미니하트 해봐. 큰하트 해봐. 춤춰봐. 애교 부려봐. 한쪽 눈 감아봐. 한쪽 주먹 쥐어봐. 일부터 오까지 손가락 펴봐. 일십 중 이까지 말해봐.
일, 사, 아, 아,
삼, 사.
일, 칠.
아,
아우디. 나
손가락으로 네모 만들어봐. 좋아하는 케이크 말해봐.
하나, 둘, 셋. 치즈케이크.
어? 됐어, 오케이.
다음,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이나이키 vs 아디다스.
하나, 둘, 셋. 나이키!
롯데 vs 엔씨.
엔씨. 하나, 둘, 셋. 롯데! 롯데, 롯데.
뱀 vs 도마뱀.
뭐라고?
뱀
vs 도마뱀. 하나, 둘, 셋. 뱀!
도마뱀.
뱀, 뱀, 뱀. 블랙맘바.
좋아하는 색깔.
하나, 둘, 셋. 노란색. 노랑?
분홍 vs 파.
하나, 둘, 셋. 분홍색.
뭐야?
분홍이야, 오빠도.
파란색.
파랑 vs 노.
하나, 둘, 셋. 노랑!
책 vs 공부.
하나, 둘, 셋. 책! 응, 공부야. 응, 공부. 나 책.
복숭아 vs 딸기.
하나, 둘, 셋.
뭐라고?
딸기.
잠깐만, 잠깐만.
복숭아 vs 딸기. 하나, 둘, 셋. 딸기! 찌봉.
나 복숭아 싫어.
귤 vs 파인애플.
하나, 둘, 셋. 파인애플!
귤이지.
딸기 vs 배.
하나, 둘, 셋. 딸기!
비행기 vs 배.
하나, 둘, 셋. 비행기! 대한항공 사랑해.
고양이 vs 토끼.
하나, 둘, 셋. 고양이.
장원영 vs 리즈.
하나, 둘, 셋. 장원영.
리즈 vs 안유진.
하나, 둘, 셋. 안유진.
안유진 vs 이현서.
하나, 둘, 셋.
이현서.
오케이. 어, 대박. 어, 대박. 이겨왔네.
리즈 vs 이현서.
하나, 둘, 셋. 리즈.
연서.
아니, 리즈.
연서.
미니브 vs 아이브.
하나, 둘, 셋. 미니브. 미니브 귀엽지 않냐?
아니죠.
체리 vs 강한지.
하나, 둘, 셋. 체리.
치즈 vs 나오리.
하나, 둘, 셋. 치즈.
아, 치즈. 리즈, 리즈.
응.
나 치즈 할 건데?
응, 똑같아.
쑥, 쑥, 쑥. 아.
다리 vs 이랑이.
달이 vs 이랑이. 하나, 둘, 셋. 달이.
다리 vs 치즈.
하나, 둘, 셋. 다리.
왜? 나 아니라고 했는데?
나이스네.
진짜.
여기 나이스네.
어, 나이스.
아, 저기로 가.
아,
강한 거 vs 강한지 vs 나오리.
강한지야. 하나, 둘, 셋. 강한지.
아니라고 내가 뒤에 붙였다.
남 남매 vs 자매.
하나, 둘, 셋. 남매.
남매가 낫지.
아, 남매 맞지?
자매 해봐.
우리 둘이가 남매.
나이 뭔데?
자매 vs 형제.
하나, 둘, 셋. 자매.
자매. 아야, 형제 진짜 진다. 형 진짜.
남매 vs 형제.
하나, 둘, 셋. 남매.
남매.
북한 vs 일본 vs 중국.
제일 나쁜 거. 하나, 둘, 셋. 중국. 중국 중국은 김치가 자기 나라 거라 하고 한복이 자기 나라 거라고 하고 그리고 그 뭐지, 오징어 게임도 자기 나라 자기 나라 거라고 하고.
그냥 이렇게 말해. 한국의 전통 문화가 다 자기 나라 거라고 해요.
나빴죠?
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더 있어.
먼저? 아!
여기 사십 여기 사십.
네, 여러분 저기서부터 할게요. 다시
다시.
기쁜 표정 지어봐. 중간 하트 해봐. 책 읽는 척 해봐.
수영하는 척 해봐. 마이 멜로디 vs 장원영. 하나, 둘, 셋.
둘 다!
둘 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정할 수가 없다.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어, 둘 어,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아무 아이브 춤 춰봐.
아. 나 Off the Record 쳤는데.
나 뭔데?
어?
나 이거 쳤는데?
야, 똑같아. Off the Record야.
아, 진짜 이거 쳤는데. 아, 이렇게 쳤다니까.
자,
진짜 이렇게 쳤다니까.
삼월 삼월 vs 십월.
어? 하나, 둘, 셋. 삼월.
나 잘못 말했어.
삼월?
어, 그래, 삼월 할게.
알겠어.
삼월 십오일 끝! 이 생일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시간에
우리 꾸러기들.
김치!
안녕.